음, 나를 뭘 알고 정말로.
나를 뭘 알고 뭘 알고.
아유, 아유.
어, 됐고. 어, 알겠고. 어, 우리 마이데이 힘이 남았는지. 남았어요? 아, 요 정도? 아, 그럼 에, 끝내야겠다.
아, 됐다 이거. 아, 아.
아, 그래. 아, 힘이 많이 없는갑다. 그죠? 아니, 지금 저한테 누가 나 봐버렸어. 저한테 누가 우, 우. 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우 받고 싶진 않으니까 바로 그 안 그럴게요. 예. 그 일단 우리 일어나서 조금 이제 스트레칭.